33장부터는 큰 전환이 일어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각 개인에게 주시는 메시지로서 회복을 선포하고 계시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각 개인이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회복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33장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34장부터 그 끝까지는 회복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하실 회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회복은 어떤 영역에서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하여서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34절부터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회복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회복의 영역과 그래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인지에 대하여 우리에게 교훈을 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시편 23편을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23편을 한번 읽어보죠. 1절부터 6절까지 우리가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좋아하는 시입니다. 다윗의 시이죠. 그런데 오늘 이 시편 23편은 회복을 받은 인생의 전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복을 누리고 있는 인생의 전형이 바로 시편 23편에 드러나고 있는데 한 세 가지 두드러진 특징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시편 23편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특별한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2절, 3절 끝에 나오는 첫 번째 회복받은 인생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무엇이냐면 인도하시는도다, 인도하시는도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시편 23편 2절도 인도하신다. 23편 3절도 인도하신다. 그러니 회복을 입은 인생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인도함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요, 4절에 보면 음침한 골짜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데 왜냐하면 나를 안위하시기 때문이다. 두 번째 중요한 요소는 보호하심이에요.
회복을 입은 인생은 인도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보호함을 받는다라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시편 23편에서 중요하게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는 것이 있는데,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뭘 해주신다는 거예요? 상을 베풀어 주신다. 이 말은 나를 먹이신다 이 말입니다. 먹고 먹지 않고의 문제는 생명과 직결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시편 23편 회복된 인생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는 이 시편 23편의 회복을 누리는 인생의 특징은 인도함을 받고 있고 보호함을 받고 있고 풍성한 꼴을 먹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회복의 특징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이 회복을 말씀하시는 에스겔을 통하여 회복을 말씀하시는 34장에서도 같은 요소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자, 11절 우리 본문으로 돌아오셔서 34장 11절 한번 11절부터 12절 읽어볼까요? 11절 12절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12절요. 목자가 양 가운데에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 떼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13절도 읽어보면 내가 그것들을 만민 가운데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들 가운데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인도해 내신다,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회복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회복의 요소 중에 하나, 중요한 요소, 그것을 바로 내가 흩어졌으면, 그리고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어떤 곳에 있든지 간에 내가 어떻게 하나요? 그들을 인도해 내겠다, 데리고 오겠다, 인도하겠다라고 말하면서 그 회복의 전형적인 요소인 인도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3절 다시 한번 보시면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냇가에와 그 땅 모든 거주지라고 말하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제 그들을 인도할 뿐만 아니라 어디에 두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산 위에 그리고 시냇가에 그 땅 모든 거주지에 두신다라고 말합니다. 자, 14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14절 있습니다. 시작. 좋은 꼴을 먹이고 그 우리를 이스라엘 높은 산에 두리니 그것들이 그곳에 있는 좋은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에서 살찐 꼴을 먹으리라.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들을 인도해내어서 어디에 둔다는 거예요? 단순히 높은 산이라고 말하지 않고 이스라엘의 높은 산, 그리고 시냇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우리, 이스라엘의 산이라고 말합니다. 이건 무엇을 상징하는 것입니까? 보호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것만 말씀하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안전한 곳에서 보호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14절 다시 한번 보시면요. 14절, 그래서 그 인도함을 받고 보호함을 받고 있는 그들이 결국 뭐예요?
꼴을 먹으리라. 마지막에 보이십니까? 살찐 꼴을 먹으리라. 우리가 시편 23편에서 살폈던 회복받은 인생, 회복을 누리는 삶에 나타나는 두드러진 특징을 고스란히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에스겔 34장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회복을 위하여 인도하시고 안전한 곳에서 보호하시고 그곳에서 살찐 꼴을 먹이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이 바로 회복이며 이 회복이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는 그 무엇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은 이것을 회복이라고 정의하시면서 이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로 목자들을 대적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회복에 대하여 정의를 내려주시고 회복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나서 이런 회복을 위하여 나는 목자들을 대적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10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목자들을 대적하여 내 양떼를 그들의 손에서 찾으리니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못할 뿐 아니라 그들이 다시는 자기도 먹이지 못할지라. 내가 내 양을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다시는 그 먹이가 되지 아니하게 하리라. 아주 충격적인 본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편 23편도 그리고 아까 전에 방금 34장에 나오는 11절부터 14절까지 살피면서 이 모든 인도함과 보호하심과 그리고 살찐 꼴을 먹는 것은 무엇을 통해서 되어진다는 것을 보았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런 회복된 삶을 누리는 거예요? 인도함과 보호함과 살찐 꼴을 먹는 것. 그건 시편 23편 1절에 나오죠. 그 이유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왜 인도함을 받고 보호함을 받고 살찐 꼴을 먹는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러니까 중요한 이유는 목자에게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제 그렇기 때문에 회복되고 풍요한 삶을 누리는 이유가 목자라는 그 한 단어에 담겨 있는 것과 같이 우리의 삶이 무너지고 또 우리의 삶이 깨어진 이유를 목자에게서 찾고 있는 것이며, 주님은 놀랍게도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 바벨론의 입도 아니고요, 세상의 입도 아니고 죄악의 어떠한 것도 아니라 그들을 인도하고 보호하고 어떻게 해요? 살찐 꼴을 먹여야 될 목자들로부터 내가 건져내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목자들로부터 건져내시는 것입니까? 목자의 역할이 바로 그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목자는 결국 지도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목자는 지도자임과 동시에 메시아예요. 메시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참 메시아십니다. 그런데 그분을 보여주는 많은 예표들 중에 딱 세 부류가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뭐죠? 선지자였습니다. 선지자는 뭐 하는 자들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들을 인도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또 기름 부음을 받는 자가 누굽니까? 왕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나라를 다스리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는 자들입니다. 그게 왕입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그러니까 제사장들이죠. 제사장들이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들은 뭐 하는 자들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절기와 제사로 그들을 먹이는 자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선지자는 인도하고 왕은 보호하고 제사장은 먹이는 이 일, 그것이 목자들에게 주어졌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회복을 위하여서 그 목자들을 치시고 대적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왜요? 그 목자들이 그 역할을 감당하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2절은 그들의 실상을 낱낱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2절 말씀 읽어볼까요? 2절 있습니다. 시작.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자기만 먹고 양들을 먹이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그 양떼는 먹이지 아니한다. 중요한 말은 먹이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먹여야 되는데 이들은 먹이지 않고 자신들만 먹어서 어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까? 4절. 그래서 어떤 실상이 나타났느냐 하면 첫째 줄에 드러나고 있는데 첫째 줄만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상이 이렇게 피폐해진 이유가 목자들이 그들을 먹이지 않았기 때문인데 그 먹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현상이 나타났냐 하면 연약해졌다 이 말입니다. 어떤 한 인생이 깨어지고 부서지고 고통 가운데 있고 혼란스러워지는 것은 갑자기 어느 순간 일어나는 것 같지만 참 많은 과정들을 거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어떤 교회가 갑자기 무너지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어떤 일이 먼저 있게 되냐면 연약해지는 일이 먼저 있어요. 왜요? 제대로 된 꼴을 먹지 못했기 때문에 연약해지는 거예요. 어떤 그리스도인이 병들고 죽어가는 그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연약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난 이후에 뭐 어떻게 됩니까? 연약해진 그들이 먹지 못하여서 나중에는 결국 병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왜 하나님은 목자들을 치십니까? 그들이 먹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양떼들이 점점 약해지더니 결국 병들어 버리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이 목자들을 치시는 이유는 그들이 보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4절 계속 읽어볼까요? 상한 자를 붙어 있습니다. 시작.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을 다스렸도다. 지금 어떤 상태가 되었습니까? 상하고 쫓기고 어떻게 해요? 잃어버린 자가 되었어요. 그런데 5절 읽습니다.
5절 시작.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어떻게 되었단 말입니까? 보호하지 않으므로, 지금 쫓기고 쫓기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데 목자가 없으므로, 이 말은 진짜 목자가 없는 것이 아니라 세워놓은 목자가 자기 역할을 감당하지 않아서, 그래서 모든 들짐승들의 밥이 되므로 보호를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보호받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뭐가 찾아온 것입니까? 고통이 찾아온 것입니다. 연약하여지더니 병들고 결국은 고통이 찾아오게 되었고, 마지막 또 6절 한번 읽어볼까요? 6절 있습니다. 시작. 내 양떼가 모든 산과 높은 멧부리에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자, 그들은 먹이지 않으면 꼴을 먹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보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지금 오늘 이 6절에 나오는 내 양떼가 모든 산과 높은 멧부리마다 유리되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이 우상 숭배할 때 썼던 그런 표현과 똑같습니다. 우상을 숭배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높은 산, 모든 산과 높은 멧부리마다 어떻게 합니까? 산당을 지어놓고 거기서 하나님이 아닌 우상에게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우상 숭배를 했던 모습이 고스란히 주님은 이제 유리되는 모습으로 바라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들이 인도함을 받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보호함을 받지 못하니까 그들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상 숭배도 하고 무질서와 혼란 가운데, 혼돈 가운데 빠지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회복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셨던 하나님은 그 회복의 중심이 되는 목자를 치시는데, 왜? 먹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양떼들을 연약하게 만들고 병들게 만들었고, 보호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양떼들이 고통받게 만들었고, 자기의 양떼들을 말씀으로 인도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된 거예요? 혼돈과 무질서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버리게 만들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목자를 대적하시고 그들의 입에서부터 건져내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회복은 무엇입니까? 회복이란 결국 악한 목자들의 입에서부터 우리를 건져내시는 것. 그래서 건져내셔서 무엇을 하시는 것입니까? 15절 읽어보겠습니다. 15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자, 그 악한 목자로부터 우리를 건져내는 것이 하나님의 첫 번째 회복의 행위이십니다. 자, 그래서 건져내셔서 뭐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16절, 이제 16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자, 여기까지. 돌아오게 하며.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다시 인도하겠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자들, 그리고 쫓기는 자들. 결론적으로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고 세상으로 흩어졌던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을 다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인도해 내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회복이란 결국 무엇입니까? 인도해낸다. 여러분, 바벨론이 처음에는 포로로 끌려갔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벨론이라는 세상을 상징하는 그곳에서는 사실 무엇이 있었습니까? 바벨론은 풍요가 있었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니까 그들도 그것을 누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인도하신다, 이것이 회복인데 어떻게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풍요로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 어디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한다는, 그러니까 거룩으로 인도받고 있는 것, 거룩함이나 그리고 정결함으로 인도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회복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풍요로 인도 안 받으면 아, 하나님이 나를 회복하시는가 보다 생각하지만 아니요. 풍요가 아니라 거룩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회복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편안이 아니라 어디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교제로 인도하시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도해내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 돌아오게 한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것은 풍요가 아닌 거룩을 위하여 오는 것이고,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것은 편안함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통을 위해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과 교통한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찬양할 때도 그렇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면 어디로 가냐 하면 편안한 쪽으로 간다기보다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곳으로 가게 돼요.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고 싶으셔서 어떻게 합니까? 세상과 단절시키기도 하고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추게도 하신다는 말이에요. 그곳에서 무엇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진정한 하나님과의 만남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되 어디로요? 풍요가 아닌 거룩으로. 어디로요? 편안이 아닌 하나님과의 교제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 이것이 회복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16절 계속해서 보시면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합니까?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제 상하고 병든 자를 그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거룩과 교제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께로 온 자들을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상한 자를 이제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병든 자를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또 무슨 말입니까? 상한 자, 우리를 상하게 하는 것은 고난이나 세상 풍파가 아닙니다. 우리를 상하게 하는 것은 딱 하나예요. 죄입니다. 죄. 그래서 하나님은 어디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죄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 그것이 바로 회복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병들게 하는 건 무엇일까요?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병이 듭니까? 전 세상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뭘 가지지 못해서 병이 듭니까? 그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특징입니다. 우리를 병들게 하는 건 놀랍게도 우리 자신입니다. 옛 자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것은 우리의 자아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놀랍게도 우리를 진짜 병들게 하는, 교회를 병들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떠나버린 복에서부터 우리를 병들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민수기 6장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민수기 6장 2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이 있는데 우리가 복을 받기를 원해요. 그런데 그 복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 하니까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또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님께서 도대체 뭘 지키시기를 원하는가? 그 복 때문에 부패할 우리 자신을 지키시기를 원하신다는 말이고요. 자아로부터 우리를 지키신다는 말이고요. 또 하나는 그 복으로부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상하게 하고 진짜 병들게 하는 것은 그 복에 눈이 멀어버릴, 그리고 풍요와 세상에 눈이 멀어버릴 우리 자아고, 또 우리에게 주신 복이 우리를 상하게 만들고 병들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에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죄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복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기를 원하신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보호하기 위하여 높은 산, 단지 높은 산이라고 말하지 않고 이스라엘의 높은 산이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의 거룩한 곳, 그곳에서 우리를 보호하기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본문으로 또다시 16절 마지막에 보면 이제 그래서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16절 마지막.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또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꼴을 먹이시고. 그러니까 회복이라면 결국 무엇입니까? 그러면 지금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꼴을 먹고 있어요. 그런데 그 꼴이 정말 우리를 건강하게 하는 것입니까? 인스턴트 같은 그런 꼴은 아닙니까? 정말 회복이란 것은 결국 우리를 우리가 원하고 우리가 우리 입에 맛있는 그런 인스턴트 같은 음식, 그러나 먹으면 먹을수록 우리를 연약하게 만드는 그런 것이 아니라 먹으면 먹을수록 우리가 회복되는 꼴을 주시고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건강하게 만드는 그런 신선한 꼴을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회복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회복을 위하여서 목자들의 입에서부터, 거짓 목자들, 악한 목자들의 입에서부터 건져내어서 하나님은 풍요가 아닌 거룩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편안이 아닌 하나님과의 교제를 우리로 인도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회복이고, 하나님은 세상 이런 것들보다 죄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나의 자아와 내가 받은 복으로부터 나를 보호하시면서 내게 풍성한 꼴을 먹이시는 것, 이것이 바로 회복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회복에 서 있습니까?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회복의 길 위에 서 있다라는 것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죄와 옛 자아와 그리고 나의 더러운 부패를 만드는 복으로부터 내가 보호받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높은 산에 계십니까? 내가 안전한 곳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나는 회복의 길 위에 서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먹어도 먹어도 목마르고 먹어도 먹어도 계속 내가 나약해지고 연약해지고 병들게 만드는 그런 꼴이 아니라 정말 내 영혼을 살리는 꼴을 지금 먹고 계십니까? 그러면 내가 회복의 길 위에 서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내가 아직까지 풍요로 인도함을 받고 있거나 혹은 다른 쪽으로 인도함을 받고 있다면, 내가 거룩이 아닌 다른 쪽, 그리고 교제가 아닌 다른 곳에 서 있다면, 혹은 죄나 나의 복으로부터 내가 보호받지 못하고 있다면, 그리고 내가 신선한 꼴이 계속해서 목마른 꼴을 먹고 있다면 오늘 이 아침에 주여 나를 회복으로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회복시키는 신선한 꼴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회복의 지점 위에 힘있게 이 길을 계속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나는 회복 위에 있는가, 회복을 갈망하고 있는가를 살피면서 회복 위에 있다면, 회복의 길 위에 있다면 감사하시고, 회복의 길을 갈망하고 있다면 달라고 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진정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인도함 받고 보호함 받고 그다음에 신선한 꼴을 먹으면서 건강하고 강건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너는 이스라엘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목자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오늘 치고 계십니다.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목자들을 치십니다. 지도자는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영적인 지도자, 정치 지도자, 경제 지도자 참으로 중요한 것이죠. 오늘 이미 사전투표를 하신 분들도 많이 있지만 오늘 중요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피조물된 사람들을 인도할 지도자를 뽑는 날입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지도자들 세워주시옵시고, 그리고 주님께서 바르지 못한 지도자들은 심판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하나님의 피조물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공의와 정의와 공평과 사랑대로 통치함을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목자들이 세워지는 날이 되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또 같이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 사태를 위해서도 우리 같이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